전방에 적이야. 싸워 마라.
장꾀를 부리는군.
이런.
주의력 집중!
강적이야. 한 수 배워보지. 내 의지대로.
나쁜 아이네. 잘 자.
규칙은 깨라고 있는 것.
망가질 준비. 반항, 동요, 타락!
따라와. 절호의 기회. 자,
보검이여 일어나라. 도약하는 새처럼.
주사 맞을 시간?
이 노래 너 줄게. 들뜨는군.
시작하지.
지시를 따르라. 주의력 집중!
별것 아니야.
괜찮아.
내 의지대로.
나쁜 아이네.
탐색은 이제 끝났어. 검이여 쏟아져라.
잘 자.
망가질 준비 됐어? 반항, 동요, 타락! 함성은?
속전속결로 끝내자.
이야!
잡주를 뿐이로군. 도약하는 새처럼.
지시를 따르라. 주의력 집중! 끝내주지.
주워 맞을 시간?
망가질 준비. 반항, 동요, 타락!
나쁜 아이네.
응원해줄 사람이 많네. 따라와.
시작하지.
조그만 성의일 뿐 신경 쓰지 마.
기분이 상쾌해.
속전속결로 끝내자. 자! 간지럽지도 않군. 규칙은 깨라고 있는 것!
아파.
잡주를 뿐이로군.
낙담 말거라. 여기서 끝이다.
아직 멀었어. 잘 자.
이 노래 너 줄게. 함성은? 망가질 준비. 반항, 동요, 타락!
시작하지. 이야! 네 의지로 결말에 도달해봐.